어이식구나래 해야지. <laughs> 인사를 해야지.
이거 마늘 통닭 이건가 봐. 마늘 통닭 반반 있고 상어 통닭 있고 제일시장.
통닭. 어, 만두다. 엄마가 좋아하는. 약과. 어, 이거 봐. 미원이랑 후추가 없대. 우와, 신기하다. 이게 뭐야? 원어네. 신기해. 오돌뼈인가 보네. 아, 되게 크다잉. 에이, 되게 크다, 시장. 우리 동네 시장은 시장도 아니네.
진짜 엄청 크네.
아, 닭발, 닭발. 와, 삭힌 홍어, 홍어. 아, 삭힌 홍어. 이거 봐. 하나.
뭐 잡으라는 거야?
삭힌 홍어.
별문이야. 들어가서 또 얘기해야겠다.
<laughs> 오늘은 의정부에 왔다 그래. 어제, 어제는 내가 어디 갔지?
어제? 어제 어디 갔지?
어제도 무슨 시장 갔는데.
연예인들이네.
우와. 이게 맛있겠다, 경호야. 야, 저거 봐봐.
여섯 명이라.
저거 봐봐, 저거 봐봐. 족발. 족발. 맛있겠지?
네, 매운 족발 많이 있습니다. 하나 드릴까요? 세 개 남아있어요 지금. 금방 나왔어요.
아, 매워서. 아, 그때 그 너네 그거.
맞아 맞아 맞아. 저번에 우리 야, 먹자 너.
어.
머리 빨간 건 닭발편이고 다 만 원씩이고요. 머리튀김 편은 오천 원, 오천 원, 만 원, 만 원 아래로 한 줄이 더 있어요. 편을 저희 식구들이 누르는 거라 살이 많아요. 기름이 적고 냄새 안 나고 맛있어요.
이거 그냥 먹어요?
그럼요, 뜯어서 그냥 드시는 거예요?
신기하네. 같이 가! 옥수수다! 옥수수! 옥수수!
강원도 여자 있잖아. 우리 강원도인데 강원도 여자.
대학 차로. 나 강원도 여자 아닌데?
강원도 거 여기 있어요. 이게 강원도 거요.
덥다. 너무. 이거는 사랑 샴페인.
강원이는 맨날 시장만 다녀.
세 개 오천 원. 아니.
나 애들이랑 가는 거 누가 떨었다.
어, 떡 먹어봐, 떡. 여보! 좋아하는 바람떡.
너 약 있어?
경호야, 꿀떡 좋아해?
자. 근데 바람이 미지근해.
덥지, 여기는. 아빠 어디 갔어?
여기.
우와, 무시루떡이다, 무.
제시가 내가 있을
여기 나가면 죽는 거 아니야? 지금 몇 도야? 사십 도 같은데, 오늘?
서른한 명.
엄마, 우리 서른한 명.
그런 거 얘기하면 다 눈.